핸드폰을 개통하게 되면 약정 혜택을 한 가지만 받을 수 있다고 알고 계셨나요? 일반적으론 그게 맞는데 공시지원금을 받고 개통하신 분들은 요금할인 약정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최근에 갤럭시 Z플립6와 폴드6의 공시지원금이 굉장히 높게 올라갔죠. 그래서 이번 달에 Z폴드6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높은 공시지원금과 그리고 옆에 있는 기타 사은품 혜택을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시지원금이 오르길 기다리셨고 사은품도 받길 희망하셨던 분들이 지금 열심히 발품 팔고 계실 텐데요. 오늘은 그런 분들께 요금 할인 관련 팁 한 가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공시지원금을 받고 개통하신 분들은 개통일로부터 550일이 경과한 시점, 다르게 표현하면 약정 만기 6개월 전부터 요금 할인 약정 혜택인 선택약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요금 할인 약정을 신청하는 방법은 SK와 LG U+는 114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요금 할인 약정 추가 요청을 해주시면 되시고, 케이티 개통 고객님은 구매처에 요금 할인 약정 추가 요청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요금 할인 약정을 등록한다고 해서 모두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참고사항 몇 가지 안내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통신사를 변경하실 계획이셨다면 추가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요금할인 약정을 가입하시고 추후에 통신사를 변경하시면 할인받은 금액에 대한 위약금이 청구됩니다. 반면 기기 변경 시에는 위약금 청구가 안 되거든요. 그렇기에 다음번에도 기기 변경하실 계획이셨던 분들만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. 두 번째, 앞으로 6개월 내에 새 핸드폰 교체 계획이 없으셨던 분들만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. 공시지원금에 대한 약정이 끝나기 전에 요금 할인을 추가하시는 거잖아요. 이렇게 될 경우 공시지원금 약정이 만료되기 전에는 약정이 두 개가 가입되신 상태인데요. 이 상태에선 기기 변경을 하셔도 위약금이 청구됩니다. 그렇기에 앞으로 6개월 내에 새 핸드폰 교체 계획이 없으셨을 때만 요금 할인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케이티는 요금 할인을 등록해줄 수 있는 매장이 있고 못해주는 매장이 있습니다. 케이티는 타사와 다르게 판매자가 약간의 편법을 활용해서 요금 할인을 등록해줘야 되는데요. 이게 가능한 매장이 있고 안 되는 매장들도 많습니다. 그렇기에 케이티에서 공시지원금으로 개통하실 때는 꼭 판매사분께 1년 6개월 뒤에 추가 비용 아무것도 없이 요금 할인 추가할 수 있는지 가능 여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개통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도 제가 안내해드린 방법을 계속 사용하시던 분들에게는 당연한 내용이겠지만 활용해보신 적이 없으신 분들에겐 다소 좀 생소할 수 있는 영상일 수 있습니다. 만약 제가 안내해드린 내용이 좀 어려웠던 분들은 이 영상의 댓글이나 고정 댓글에 태그된 저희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세요. 그러면 소비자분들의 입장에 맞는 도움되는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번에도 소비자분들에게 도움되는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